근데 맛있어. 안 뜨거워?
여보.
뜨거워? 양주에. 어? 이름이 바뀌었나?
어, 뭐야?
가자.
뭐?
어, 예. 보통 거북이랑 애들 이렇게 들어가자. 어, 여기 양도 있다. 그땐 양 없었는데, 맞지? <laughs> 아빠 됐다. 어, <laughs> 박았다. 아빠 박치겠다. 아까 이 만져보고 싶어. 만져봤다.
응. 어, 크리스티드 게코고.
크리스티드 게코 좀 해보고 싶어? 봤잖아. 얼마 전에 정보로 나온 거 봤잖아.
그 옆구리도 살짝 이렇게 눌러보시면
오.
근데
어, 있어봐. 가만히 있으면 돼. 어. 도망간다. 자, 올려봐. 아, 이거 봐봐. 이래서 무섭다. 봐, 사진 한번 찍어봐봐. 자, 어떻게 하고 있어? 얘 뭐, 뭐. 아빠는 이 뱀보다 이 뒤에 얘가, 얘가 더 무섭겠다, 이제.
안 봐.
아, 그건 아니고. 어, 얘 한번 저 앉아서 해봐봐. 얘 서, 얘 생긴 거 봐라. 생긴 거 엄청 웃기게 생긴. 봐봐. 아빠 이렇게 왔다. 어, 갔다.
아니, 들어오자마자 거짓말.
어휴, 봐봐.
소파는 안 돼.
내가 들어.
언제 뚫고 갈 수 있어?